아, 딱 두 발이 있거든?
여기도 있어. 안에도 있어.
오우!
아, M16. 너는 진짜.
나 지원! 탄 7발 있어. 근데 내 앞에 두 명 있어. 이거 볼만하다.
하하, 나 떡배를 다 써버렸지.
한 마리 더 있다. 잘 뒤져봐라. 어딘가 있을 거다.
아니야, 촛불은 콜라는 금지야.
바로 앞에 N방향 그 3층짜리 집 1층이에요.
밖에 발소리. 밑에 맞네.
아, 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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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다. 오른쪽에도 있어.
아, 딱 두 발이 있거든?
여기도 있어. 안에도 있어.
오우! 구독과 좋아요를 누르시고 알람이 켜져 있는지 확인을 하시고 댓글 밑에 이메일을 적으시면 매일 문화상품권을 두 분에게 드립니다.
아, 뭐야?
밑에 하나 더 있어. 밑에 하나 더 있어. 밑에 하나 더 있어.
아, 나 살려줘. 아.
와! 두 발로 두 명 잡았어. 딱 두 발이 있거든?
여기도 있어.
오우! 와! 두 발로 두 명 잡았어.
하나 더 있음. 침차님 잡으네.
아, 하긴.
왼쪽 왼쪽.
아, 보여. 안에. 와, M416 두 발로 두 명 잡았어. 와.
저기 SW 3층 동네에 더 있을 것 같은 느낌적인.
아, 내가 기절시킨 애 하나 안 죽은 것 같거든. 이쪽 방에. 야, 앞에.
방금 여기 235. 나갔다, 나갔다.
밖으로? 넌 무리하지 마.
네, 밖으로.
넌 무리하지 마.
명장면에 하나 올립니다.
어, 확인.
키읔 키읔 키읔.
봤어. 기절. 기절. 하나 더, 하나 더, 하나 더, 하나 더. 아, 거기 있었어? 나 딴 데 쏘고 있었네.
여기 엎드려 있었어.
하나 더.
나도 몰랐어.
기절 있어. 기절이야. 더 있어, 100%.
소리가 앞에서 났는데 아무도 안 보이길래 합리적 의심을 해봤어.
아, 확인. 와, 야, 정말 연다. 이번 판 못 이기면 참 못 잠. <laughs> 꼭 이겨야 됨, 세븐님. 오케이? <laughs> 꼭 이겨야 됨.
오케이. 2점짜리의 역습을 보여주지.
세븐님, 우리 그때 그 데자뷰 느껴지지 않아? 우리 여기서 시작해서 여기서 끝난 거?
호스트 연결이 감지되었습니다.
그날의 기억.
홀로그램 방송을 전송합니다.
아이고, 볼루님, 호스팅 감사합니다. 아이고, 오늘은 좀 일찍 끄셨네. 아이고, 볼루님, 아이고, 뿔몬들, 아이, 나나
불하, 불하, 불하.
오늘 일찍 방종하셨네. 아, 좀만 일찍 하시지. 와, 나 방금 개쩔었네. 두 발로 두 명 뚝배기 따는 거. 와, 그거. 뭐 어차피 조만간 유튜브에서 보실 수 있을 테니까. 와, 나 쩔었는데. 이것도 블루니 한번 보여드렸어야 되는데, 이거.
이거 완전 그건데? 그날의 기억인데?
<laughs> 그럴게. 진짜 자기장 정가운데네. 이거 이동 안 해도 되겠다.
3층 건물 먹어놔야겠다. 아, 프레임 부드러운 게 이렇게 좋다니.
아, 그럼.
돈 안 아깝다. 너무 잘 썼다. 방송 안 켜도 녹화하면서 할 수 있다.
3층 집인가?
그쯤인 것 같아. 2층 창문 그쯤에서 쏜 것 같은데. 문짝이네, 문짝. <laughs> 아, 제제. 근데 한 명은 아닌 것 같네, 봐보니까.
오케이.
아, 이런 싸가지. 기다려봐. 잘했어. 아마 근처에 붙을 거야. 아, 하긴.
살짝, 으!
아, 넘어올 때 내가 잡을게. 가만히 있어봐.
나도 설정해야지. 떼지.
제제. 야, 사녹은 말이다. 그렇게 먼저 들어오면은 죽어. 성경.
마, 이거 배워서 2점 탈출하도록.
헛소리 하지 마, 임마.
아, 너무 좋고.
진통제 먹어주고.
군축 달한테 군축 세핑 갖다 줬어.
또 인이다, 또.
열로 이동하자.
또 인, 또 인.
아, 자기장 너무 좋고.
개꿀, 개꿀.
데자뷰야. 진짜 여기 진짜 개좋네, 여자기장. 오른쪽 W 방향 카구팔 소음기. 거리는 꽤나 가까웠고. 아, 보인다. 오른쪽으로 뛴다. 헤드샷 한 명.
어,
근데 한 명 더 있어. 아마 살리러 뛰어갈 것 같거든?
확인.
확인. 몸샷 한 대. 한 방만 쏴줘. 한 방만, 한 방만. <laughs> 실화냐?
한 방, 한 방 쐈음. 뭐지? 내가 본 애가 아닌 다른 애가 쏜 것 같아.
님 총구 거꾸로 돼 있는 거 아님? <laughs>
아, 그런가. 아, 미필이라 총 잡는 법을 잘 몰랐네요. 그만하기 힘들다고요? 어,
오, 공장 미쳐. 한 명, 아, 몸샷 한 대 맞췄는데 안 죽었어. 철창 때문에 잘 안 보여.
쟤네 안 나옴.
<laughs>
가야 한다. 여기 3명 있음. 와, 이거, 쭉 가시면 되지. 나이스.
아, 자기장 안 걸치네. 아, 쟤 봤다. 아, 1대2다. 아, 아우 씨.
오,
오!
오.
Nuclear launch detected.
아!
아!
너무나 아쉽고. <laughs> 아, 세븐님.
2점짜리의 역습을 보여주지.
아, 잘하셨어야죠.
같이
아, 정말. 이번 판 못 이기면 참 못 잠. <laughs>
뛰면 다 죽을 것 같아서 쟤네 발목 잡아야지 했는데. 오케이.
어디서 지금? 오!
왜요, 왜요?
아, 맞네.
오늘 맞네.
살살해. 잠깐만. 나 도와줘야 돼?
가능하면요 1대4인데 지금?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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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가자.
가볼게요 지금.
어디 위치?
네, 바로 밑에. 그쪽 가시고.
1층 아니야? 1층인가?
오, 짝대기. 이게 뭐야 얘들.
여기 아닌데?
다 컷, all 컷, all 컷.
뭐야? 나이스.
사람 비가 내려와.
또 갑자기 왜 저러죠? 저분은? <laughs> 흥이 나시나 봅니다.
나나나나나 나나나나.
미친 것 같기도 하고.
무슨 소리야 대체?
아, 세상 안전 실화? 나 여기 있어야겠다.
여기서 길하면 유화 아님?
일단 일로 와.
이거 뭘 살다가 어떡해.
수류탄만 안 들어오면 되지 뭐. 좋다. 한숨 자도 되겠다. 저거면 깨워줘. <laughs> 야, 깜짝 놀랐네. 야, 9시 45분에 병무청에서 카톡 왔길래 뭔가 했더니 개 깜짝 놀랐네.
벌써 입대하래요?
병무청 병역 이행 안내 이렇게 왔길래 오! 조졌다 이랬는데 아니네. 아, 깜짝이야.
리얼 그거 아닌 거 알면서도.
그건 줄. 소름 돋았어. 이러면서 한 번씩 놀라. 연다 나가는 거니 지금?
네? 아, 뒤에 봐요.
아무도 우리의 위치를 모를 테니까.
여기 외곽이면 한번 오겠는데 여기 있던 애들.
뭐야?
재밌겠다.
김블루 핵슴!
뭐야?
김블루 핵슴!
<laughs> 뭐야?
오늘부터 핵 해명 다시 하도록 하겠습니다.
뭐야? <laughs> 뭐야?
안녕하세요. 핵 의심받는 유튜버 김블루입니다.
또 할래. 뭐야? 사람 왔어, 사람 왔어.
사람이 왔다고? 어디야?
큰일 났는데 이거.
다 잡았어.
다 잡았어.
집안에 있어, 또 있어.
아닌데요? 집안에 더 있는데요?
또 있어, 또 있어, 또 있어.
나 피 좀, 피 좀, 피 좀.
뭐야?
술탄 뭐야?
들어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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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갔어.
Nuclear launch detected.
뭐야, 다 내가 다 죽었는데, 다 죽었는데.
우리 안에 다 있는데 왜 술탄일까?
나 죽길 바래?
뒤에 한번 싹 봐줍니다.
더 들어가면 있음. 여기 능선 넘어가는 순간 있음. 저 살짝 보고 와도 돼. 내 요 위까진 볼 수 있어. 조금 밑에 있나 보다.
여기 엎드려 있었네.
끝.
쎄 살려, 쎄 살려, 쎄 살려. 여기 시체 핵 많거든. 시체 필요한 사람, 여기 시체 필요한 사람이래. <laughs> 템 필요한 사람.
개머리 있어, 개머리 있어, 개머리.
게요.
살면서 시체 필요한 사람도 있어.
개머리.
또 올게요.
우리 슬슬 자리 잡자.
사망 먹고.
자리 잡자, 자리 잡자. 쏘지 말고. 실화야?
시체도 있는데?
여기 그 뭐지?
보인다.
3명 있음.
3명?
하나 길리에요.
오.
잘 봐야 돼요. 길리 있어요.
이거 돌 사이.
잘 봐야 돼요.
1, 2, 3.
와, 뭐야.
5.
나 머리 기대 박혔는데?
하나, 1,
오면 살 수 있어요, 저 일단.
확인, 길리 확인, 길리 확인.
4, 4.
전멸.
나이스.
살려.
저 오른쪽 140도 하나 있다.
네.
140도 쪽에 하나 있어. 자기장 끝.
작은 돌?
모르겠어. 140도 쪽에 나무 쪽에 있었어. 한 명 남았네. 걔가 라스트네.
아, 자폭병 간다!
아니, 우리 세 명이야.
아.
걔 잘하네, 걔.
아마 어딘지 대충 감이 잡히는데 나는.
너 어디야? 몰라?
나랑 가까이 있지 말아봐.
너 이상한 짓 좀 하지 마, 제발.
아, 아니야.
저기 다 보인다. 125도 돌. 제일 끝.
아, 확인.
나 몇 대 맞춰놓을게. 한 대. 한 대 맞춰놨어.
아, 잠깐만.
저 나무 뒤야.
아, 잠깐만. 이거 기술탄이 아니야.
아니야, 그 오른쪽. 그 니 앞에 거, 니 앞에 거.
아, 확인, 확인, 확인.
요거, 요거, 요거.
아이고, 수고하십니다.
그래, 가라.
짜잔.
이제.
이게 바로 서포트다. 저석이 못 나오게 막고 연다 뛰어가서 죽여버린다. 아, 좋아요.
구독과 좋아요.